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 한번 볼 텐데 일단 장중이고요. 지금 현재 보합권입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HLB 영상은 거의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죠. 자, 그런 이유는 당연하겠죠. 앞으로 좋게 보기 때문이고요. 전 정확하게 HLB를 1월 한 중순 정도에, 그쵸, 매매를 해서 이쪽 구간에 매도를 하고 다시 재매수 구간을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시장 초과 수익률이 발생하는 것, 그리고 금리보다 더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주는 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HLB를 왜 사야 되고 얼마에 사야 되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보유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일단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서, 그쵸? 입고수들이 많아서 어떻게 제가 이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있는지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계속 조회를 눌러보면 갱신이 계속 되죠. 이 고가를 따져보면 여기 한 59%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46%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저는 1월부터 2월 달까지 반도체와 바이오에 집중을 했습니다. 근데 이틀 동안 2차 전지 쪽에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쵸? 반도체와 바이오가 약간 좀 주춤해서 나오는 그런 현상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쵸? 시장 대비해서는 월등하게 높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실제 기간을 보면요, 1월 2일부터 2월 16일까지 시장은 내렸습니다. 그쵸? 오르지 않았어요. 그쵸? 시장 수익률은 훨씬 더 낮은 위치까지 내려갔었는데 내 계좌 수익률은 46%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시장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뭐 이 정도면 뭐 상위 1%가 아닌가. 근데 키움증권에서 실제 상위 1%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 내용 보시면 실제 제가 거래하고 있는 계좌들이고, 여기 보시면 5108에 2229, 5108에 2229, 그쵸? 그 정확하게, 그쵸? 키움 전체에서 상위 1%이며 전 영업일 대비해서 9252 하락했다. 그래서 지금 키움 전체에서 21,112위입니다. 키움증권이 거의 뭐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거의 다 사용하고 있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1%가 맞죠. 그쵸? 근데 제가 다시 이야기를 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그쵸? 이 정도의 수익을 내는 사람은 그냥 1%입니다. 1%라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제가 강조를 드리고자 하는 건 미래 가치를 반영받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정도의 수익을 얻게 된 내용에 대해서, 그쵸? 어떤 종목을 해서 이렇게 된 건가, 그 내용에 대해서 먼저 다시 이야기를 드리면, 예를 들어서 2월 달에는 로봇주 중에서 에브리봇이 강했죠. 그쵸? 제가 정확하게 2월 초에 매수를 했고, 그리고 하나, 둘, 셋, 3일 동안 보유해서 매도를 했는데 47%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쵸? 47%의 수익에 마감이 됐는데 이 종목이 제가 싸게 산 건가요? 저가에 막 정확히 잡아갖고 샀나요? 아니죠. 그쵸? 올라오는 부분을 다 확인하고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에서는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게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다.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더 수익은 커질 수 있지만 이쪽 구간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가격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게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뭐 HLB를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HLB도 제가 1월 22일, 23일 날 매수를 했고, 그쵸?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보유를 해서 31%의, 그쵸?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이 내용을 계속해서 눌러보면, 그쵸? 뭐 변함이 없죠. 이걸 알아야 됩니다. 계좌 수익. 그쵸? 계좌 수익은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계좌 수익, 그쵸? 요 내용인데 여기, 자, 이 계좌 수익은요, 절대로 조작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뭐 누군가 의도적으로 맞추려고 해서 맞춰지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손실난 부분, 이 계좌에서 돌고 있는 손실난 부분까지 다 집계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무엇보다 이 내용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키움증권에서 상위 1% 수익률입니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무조건 신고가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HLB를 매매를 해야 되고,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쵸? 여기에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여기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HLB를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HLB를 포함해서 제약주들을 올해 상당히 좋게 봅니다. 왜 이렇게 좋게 보느냐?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채권 투자를 한다면 레버리지가 당연히 포함되어 있을 거고요. 기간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쵸? 시간 프리미엄이 지속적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금리가 언제 내려가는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죠. 주식 투자를 하면서 스윙으로 진행을 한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소통방에서도 스윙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쵸? 이 내용을 토대로 채권을 연계시켜서 본다면요, 채권으로서도 수익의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쵸? 그리고 금리를 이용해서 HLB 같은 성장주들의 수익을, 그쵸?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내용이 그거예요. 결국에 금리는 인하한다. 금리가 인하했을 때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은 성장주다. 그렇죠? 최근에 저 PBR 종목들 있죠. 정부 정책의 방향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폭의 강세를 보인 게 1월 말부터 2월 초입니다. 그렇죠? 물론 앞으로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궁극적으로는 성장에 대한 부분을 주가가 먼저 만들어내지만 지표상으로 그걸 맞춰주겠다는 거예요. 정부 정책의 방향으로. 근데 HLB 같은, 그리고 제약주들 같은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성장주들은 금리 인하 시기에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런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HLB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12월 달에 신고가 갔죠. 그쵸? 그리고 제가 주목하고 있는 바이오 종목들을 보면 레고캠 바이오, 그쵸? 정확하게 12월 달에 신고가 갔죠. 그쵸? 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어때요? 12월 달에 신고가 갔죠. 그리고 뭐 보더라도 뭐 한미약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약품도 마찬가지고 뭐 알테오젠 같은 종목도 그쵸? 다 동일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 있죠. 올라가는 내용들, 이건 다 달라요. 근데 베이스에 깔린 건 다 같다는 거죠. 그쵸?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그러면 우리는 금리 인하를 대비한 매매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제가 HLB를 제가 1월 달에 매매도 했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왜 HLB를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왜 집중해서 가격을 추적하고 있는지. 그쵸? HLB를 포함해서 제약주들 모두는요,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이게 제약주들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의 시세 원리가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뭘 봐야겠습니까? 당연히 미래 가치를 반영했을 때, 즉 미래가 좋아진다는 거니까 지금 좋은지 나쁜지를 봐야 돼요. 자, 보세요. HLB 같은 경우에 지금 실적이 어때요? 나쁩니다. 그렇죠? 이래야 앞으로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나쁜 상황에서 망해요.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대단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데 이제 결실을 맺을 때가 됐습니다. 그게 FDA에서 진행하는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1상, 2상, 3상 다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갔고 통과를 앞두고 있다. 그럼 바로 미국 시장에 직판을 하게 되고요. 즉시 유럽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끝이에요. 그렇죠? 흑자 전환 됩니다. 흑자 전환 되는데 최근에 뭐가 나왔는지를 보면요. 뉴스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적자 지속, 영업 손실, 그렇죠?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적자 기업이 움직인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고, 그렇죠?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고, 그리고 지금 실적이 나쁜 종목들, 이런 종목을 매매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제 계좌에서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6주 만에 45% 수익을 냈다. 뭐 사실상 뭐 더 인증이 필요한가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HLB를 얼마에 잡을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보유하고 있고 지금 내가 고가에 물려있다 이러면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고가에 물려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절대 매도해서 나올 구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HLB에 대한 가격대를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신고가를 어떻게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요.
이런 매매가 가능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2월 16일 젬백스링크 시장가 매수 8시 52분, 그쵸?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진행이 됐죠. 이렌시스 시장가 매수 8시 53분, 그쵸? 두 종목이 진행됐는데 다 소통방에서 진행된 내용입니다. 자, 내용 한번 보면, 자, 보세요. 어때요? 오늘 16%까지 강세 구간에 있고 시가 공략 진행됐죠? 젬백스링크, 그쵸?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입니다. 자, 그리고 이렌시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 올라오는데 더 사죠. 그쵸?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쵸? 이미 한 20% 이상 수익 구간에서 매수를 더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합니다. 이런 매매를 하지 못하면 주식시장에서 정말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내가 어렵다, 그리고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예를 들어서 뭐 에브리봇, 그쵸? 완료된 매매를 봤을 경우에는 아까 전에 HLB 같은 경우에는 보셨고요. 그쵸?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제가 2월 초에 공략을 시작해서 매도를 했을 때 수익이 47%입니다. 제가 다 공유를 해드려요. 이렇게 여기 쭉 올려서 보면 2월 5일 에브리봇 장중매매, 그쵸? 25,000원이었고요. 정확하게 10시 4분에 진행이 된 거고, 웬만하면 제가 장 시작 전에 다 공개를 하거든요. 여기 보면 2월 1일 날 에브리봇 시장가 매수, 그쵸? 2월 초부터 지속적으로 공략을 했었다는 거예요. 중간에 제가 손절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도 그쵸? 다시 매수해서 보유하고 하나 둘 셋 3일 동안 47%의 수익을 내고 나갑니다. 자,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이 구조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소통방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2월 중에 강의를 합니다. 아무리 늦어도, 그쵸? 2월 중에 제가 준비가 안 되면 3월이라도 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소통방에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그쵸? 두 가지 내용입니다. 종목을 잡아야 되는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함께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도 제가 먼저 공개를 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토대로 HLB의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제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왜? 앞으로 좋아지는 종목의 주가가 오른다는 겁니다. 지금 좋은 게 아니라. 그러면 HLB는 지금 좋아요. 주가는 좋은데 상황은 좋지 않죠. 왜? 적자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좋아질 수 있겠죠. 미래가 좋아진다는 건 앞으로 잘 팔릴 수 있다는 무언가 상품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리보세라닙 플러스 캄렐리주맙이죠. 이걸 어디다 팔아요? 미국에다 판다. 근데 이게 신약이죠. 그러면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인증을 어디서 해줘요? FDA에서 해줍니다. 그렇죠? 이걸 하려면 지금까지 몇 년 준비했어요? 10년 이상의 준비 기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럼 말 다 했어요. 이때까지 진행된 개발비에 대한 부분이 여기 실적으로 나와 있는 거다. 이걸 최소한 회수할 수 있는 상황을 지금부터 만들고 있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뭐가 먼저 반영해요? 주가가 먼저 반영하고 있는 거고, 이런 부분에서 제약주들이 같이 점프하고 있다. 그리고 시장의 환경도 좋다. 그러면 지금 철저하게 당장 매수하지 마세요. 그쵸? 저 키움증권 1% 인증했습니다. 그쵸? 당장 매수하지 마시고 내가 매수해서 2주 동안, 그쵸? 2주 안에 내가 수익 전환 시킬 수 있는 가격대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내가 실시간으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그리고 원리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요 내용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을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건 뭐예요? 2주. 그쵸? 2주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죠. 그리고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법. 그쵸? 자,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 요 두 가지 내용을 제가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쵸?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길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 요것도 역시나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HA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신고가 선반영 이 두 가지는 알아야 돼요. 자, 그럼 보세요. 2월달 정책 발표하죠. 4월달 총선 있습니다. 요거 관련된 종목들이 이미 신고가를 가 있겠죠. 왜? 선반영하니까. 그럼 그 종목들을 토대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얼마에 사야 될지, 어느 정도 보유기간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지를 지금부터 계산을 해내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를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